자, 우리 여러분 그 36금수 교재 보시죠. 자, 우리 방금 전에 그 오자술, 그러니까 이제 당사주식의 그 당사주라는 말 우리가 이제 만들어낸 말이고 간파일장금이라 그러는데 그 중국에서는 그렇게 해서 우리 이제 다섯 글자를 뽑는 거 이제 연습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 팔자는 이제 여덟 글자잖아요, 그죠? 팔자든 오자든 명리 36금수를 적용하는 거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지금부터는 다음 시간부터 이제 다음 다음 시간부터 아마 본격적인 오자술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각 글자의 명리 36금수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12지, 십간 12지를 다 여기서 공부하는데 십간 12지가 어떤 동물들이 배속되어 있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저하고 공부하는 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맨 첫 페이지 <clears throat> 보면은 7페이지 한번 보세요. 이 책은 그 법례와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그러니까 이제 법례라는 건 이제 일러두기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는 이제 저의 이제 서문이고, 그 다음부터는 각각 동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법례부터 하겠습니다. 십간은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를 말한다. 이렇게 해놨죠, 그죠? 자, 여러분들은 여기는 분명히 현업에서 지금 종사하신 분도 계시고, 뭐 십수년 반평생 이상을 명리 공부하신 분도 계신데, 아까 제가 서두에서 얘기했지만, 이 문파에 들어와서 이수한테 배울 때는 <laughs> 지금까지 배운 거를 제가 인정해드리지 못해요. 그거고, 그 지식체가 그게 별로 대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물론 뭐 제가 그 부분에 지식을 일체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은, 처음부터 하는 사람이나 똑같은 동일선에서 공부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 갑을병정 무기경신인계 해가지고 마치 펜습자 같이 제가 칸까지 제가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다음 주에 돌아가서 이 칸을 반드시 외우고 다시 한번 써봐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넘어가면 8페이지를 보면 <clears throat> 12지는 자에서부터 해까지 이렇게 다 해놨는데, 그 한자를 못 읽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한글까지 토를 달아놨으니까 열심히 읽고, 그 밑에 또 다 써서 칸을 채워내서 다 써봐야 되겠어요. 아시겠어요? 우리 홍 대표는 명리 처음 하시죠, 그죠?
네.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셨죠?
네.
네, 걱정할 큰 게도 없어요. 여기 펜스처같이. 자, 시간시험도 공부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자, 옛사람들이 12지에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 이렇게 12동물 12수를 배정했는데 여기에도 여러 가지 설이 있거든요. 그냥 아무 의미가 없이 붙여놨다. 옛날 우리 농경시대 때 가축들을 그게 아니다. 각각 동물의 생태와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다. 두 가지 설이 존재하는데 명리 36금수에서는 후자의 이론을 택하고 그것이 타당성이 있다는 걸 자동적으로 알게끔 공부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36금수를 배정을 고인들이 해놨는데 왜 그렇게 해놨는지에 대한 설명은 거의 없습니다. 전무하기 때문에 제가 고서를 찾다 찾다 못 찾아서 제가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9페이지 보면은 인월부터 우리 인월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인월이 정월이잖아요. 그죠? 이제 근데 우리가 이제 통상 명리에서는 1월을 우리가 정월, 인월을 우리가 절기를 쓰기 때문에 입춘을 기준으로 한다고 절기를, 그제? 그럼 절기는 어떻게 되느냐? 항상 양력으로 볼 때 4일에서 6, 7일 사이에 다 걸쳐 있어요. 그러니까 한 4, 5일 정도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양력으로 2월 4일이 인월의 분기야. 그 다음에 3월 4일이 묘월 정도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인월에는, 자, 거기에는 호랑이부터 시작되는데, 호랑이를 우리가 호, 그다음 토끼를 토, 용을 용, 뱀을 사, 말을 마, 양을 양, 원숭이를 후, 닭을 개, 개를 구, 돼지를 저, 쥐를 서, 말을 오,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이거 다 외우셔야죠. 그러니까 열심히 집에서 한자. 예? 선생님은 정확하게 다 씁니까? 예? 선생님 잘 모르겠어, 나는. 다 쓰는데 내가 한두 개씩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 근데 그건 선생님 얘기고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쓸 줄 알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12수를 반드시 써서 여러분 복습할 게 많아요. 가서 연습에 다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이 정도로 하느냐. 자, 10페이지 한번 보세요. 논지지속상이라고 해가지고 삼명통의 1권에 논지지속상에 각 동물들이 배열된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 삼명통이라는 책은 만민영이 저술했는데 왜 자평 3대 텍스트에 들어가지 않냐면은 글들을 채록해가지고 모아놓은 거예요. 그냥 자기의, 우리가 그 서라고나 임철초나 이런 그 당대 이제 명서들을 이렇게 아직까지 생명력을 유지한 책들을 보면은 이론적으로 조금 모자라고 자기 모순이 있는 내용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들을 우리가 보서라고 칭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문장가들이에요.
기승전결이 잘 글을 썼다. 글 잘 못 쓰는 놈은 절대 공부 잘했다고 얘기하면 안 돼. 난 사주는 잘 보는데 뭐 글은 못 쓴다? 공부 헛한 거예요. 그거는 절대. 공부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공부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야? 다독이야. 치밀하게 읽고 통독하고 정독을 반복하는데 자연적으로 그 작문 실력이 배양되게끔 되어 있어요. 언어도 격조 있는 언어를 구사하게 되어 있는 건데 그게 안 되는 놈이 무슨 공부를 뭐 했네 말해. 공부란 소리 집어쳐야지. 이게 통해는 공부 열심히 했다는 소리 놈들은 진짜 넘쳐나지만 제대로 된 공부하고 제대로 된 문장가는 만에 하나를 찾기가 어렵다. 이게 문제다. 응? 근데 만명은 이제 했는데 이 책에 있는 글들은 옛날에 이제 우리 사고전서나 이제 논형 이런 데 보면은 나와 있는 글들을 채록한 거야. 그래서 그건 좀 이따가 공부하고, 자, 11페이지 한번 볼게요. 자, 각 12지에 각각 셋씩 배분한. 자, 우리가 지금 12수는 12가지 동물은 12지에다가 하나씩 배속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가 아니라 3개씩 배속을 해가지고, 그러면 총 몇 개가 돼요? 36마리가 되죠? 36가지의 짐승을 더했으니, 자수에는 뭐가 있다? 제비, 쥐, 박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축에는 뭐? 소가 있고, 개가 있어요. 개. 야, 이 갑각류가 들어가 있다. 갑각류가. 갑각류가 들어가 있다는 건 되게 특이한 거 아니야? 그지? 자라가 있어요. 자라가. 이 갑각류라는 게 굉장히 특이한데, 특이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이제 좀 있으면 알겠지만, 우리가 이 축토잖아, 그지? 우리 천간으로 가면 보통 기토일주잖아, 그지? 기토일주, 그지? 하여튼 이 사주 중에 기토일주, 뭐 기사일주나 기해일주나 기축일주, 다 보면은 그냥 보는 순간 이거 그냥 개라고 생각하면 돼요. 개. 개가 어떻게, 개가 저기 뭐야, 저기 그 우리 갯벌에 가면 개가 어떻게 다녀요? 옆으로 어떻게 다녀요? 여러분 자주 다니지, 그지? 온갖 진흙 다 묻혀가면서, 그지? 엄청 돌아다녀요, 이 인간들이. 안 돌아다니면 어떻다? 아프다. 골프 한번 치면 어떻게 친다? 죽어라 쳐요, 골프를. 등산 한번 가면 어떻게 간다? 죽어라 등산 다녀요. 그러면서 열심히, 야, 골프 이거 너무 좋아, 등산 너무 좋아, 운동하라고 또 엄청 사람들한테 얘기해요. 응? 그러게끔 되어 있어. 이 기일주들이 왜? 개니까 그래요. 개라서. 빵개. 개라서. 근데 그러다가 지가 먼저 죽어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놈은 운동하는 거고, 운동하니까 자기가 개운하니까 할 거 아니야, 그지? 운동 안 해도 안 아픈 사람은 운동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거. 이래라 저래라가 없는 거야. 절대로 명리 공부하는 사람은 타인한테 충고나 조언 같은 거 안 하는 거야. 응? 내가 실패하고 실수해도 내 의사결정에 의해서 실패해야지 남들 충고를 들어가지고 실패하면 그것처럼 처참한 게 없어요. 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아니야. 돌아다니는 놈은 돌아다니는 거고, 가만히 집에서 소파에서 누워서 하루 종일 TV 보는 놈은 TV 보는 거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누워있는 놈한테 뭐 창문 열어가지고 햇빛 쬐주고 한다고 해서 그놈이 뭐 잘 되지 않아 절대. 운이 돌아오면 자동적으로 자기가 일어나서 움직이게끔 되어 있는 게 명리의 세계라고. 그래서 난 내 제자들이 아무리 공부 못하고 이 돌소리가 나도 너 못한다는 소리 안 해, 내가. <laughs> 그러려니 그냥 그러고 보는 거지, 내가 뭐 이래라 저래라. 그러니 제자들도 스승한테 스승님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좀 깝깝한 얘기잖아요, 그죠? 네, 명리 아니면 아니야. 그렇게 열심히 교육을 시켜도 이 팔자 공부하는 놈들은 뭔 충고 어드바이스를 그렇게 많이 하는지 자기들끼리도 얘기하고, 그냥 명리하는 사람은 그래 아니야. 있는 그대로 그냥 아니면 아닌갑다, 인연이 아닌갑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저 이런다 이겁니다. 가지고 뭐 이거를 우리가 이제 글자가 이렇게 꺾였죠, 그죠? 이걸 우리가 곡각이라고 해요. 기도 그렇고 축도 그렇잖아요, 그죠? 이 꺾여 있는 곡각하는 사람들은 다 어떤 게 다 관절염이 있고 안 움직이면 어떻다? 아파, 녹이 쓰는 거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골프도 있고 뭐 승마도 있고 좋지만은 막 갑자기 이제 우리나라가 아주 잘 살지 못했으니까 서양에서 뭐 한때 볼링 들어오니까 볼링 또 친다고 온갖 또 하다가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근데 그 롤러블레이드라고 애들 이렇게 타는 거 있잖아요. 그거 롤러블레이드 같으면 애들만 타는 것 같은데 나이가 든 사람도 그걸 타고 싶어하고 가서 타는 사람이 있거든. 그러면 저거는 그냥 기사일주나 기축일주나 이런 애들이에요. 그거는 보통 그렇단 말이야. 아시겠어요? 네. 자, 그래서 인에는 뭐가 들어간다고? 삭, 표범, 범. 하여튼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인 딱 이러면 이 세 마리 동물이 탁 튀어나오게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외우고 외우고 반복해서 읽고 해야 돼. 알겠어요? 야, 이거 삭이다. 또 삭이나 다 고양이까지, 그지? 그러니까 이 얘네들이 어떻겠어? 좀 무섭지, 그지? 그죠? 그럼 저 한번 봐요. 삭이나 표범이 뭘 잡아먹어요? 응?
오,
뭐를 잡아먹어요? 토끼를 잡아먹어요? 응? 다 잡아먹어요. 꿩도 잡아먹고 <laughs> 오소리도 잡아먹고 다 잡아먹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유 이러면 기문 이런 게 있어요. 인유, 기문, 원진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삭과 뭐의 관계겠어요? 유가 뭐 있어요? 그게 보면 꿩, 닭, 솔개가 있잖아요. 그죠? 삭이 닭장을 습격한 삭의 형상을 떠올려야 되는 거야. 일단은 인유가 이렇게 딱 있으면은 그 정도 단계. 근데 내가 사주를 글자를 딱 보니까 말이야, 갑자기 막 동물들이 막 튀어나와가지고 막 움직이면서 말이야, 뭐가 탁 보여. 막 갑자기 닭장을 막 벌집처럼 쑤셔놓은 삭이 탁 보이는 거야. 이게 이 기도해서 되는 게 아니라 말이야. 이게 반드시 학문을 통해 가지고 내가 계속 반복해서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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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인이라는 글자 자체가 삭으로 형상 변화를 일으키는 단계, 그 단계 물상의 직관 단계까지 와야만 이게 제대로 된 공부란 말이야. 그냥 인은 목, 인목 이래가지고는 절대 공부가 그 정도 단계에서 되는 게 아니다. 아시겠어요? 그것도 안 되는 것들이 뭐 사주 공부한다고 해가지고 그냥 취미로 시작해서 아까 어떻게 했나? 취미로 끝나고 개그가 개그로 끝나는 거지. 그걸 갖고 뭐 학문을 했네 안 했네 이러면 안 돼. 차라리 다른 공부를 해야지. 이런 명리를 건드려서는 안 되는 거야. 세 마리가 다 튀어나와야 돼. 아시겠죠? 응? 변신해야 된다고. 최소한 수업을 내가 명리를 좀 한다 이러면 트랜스포머급 정도는 돼야 된다고 일단은. 그 다음에 보면은 묘에 뭐가 있냐면 고슴도치, 토끼, 오소리 이런 게 있어요. 고슴도치가 어떻게 생겼어요? 가시가 많잖아요. 그 다음에 토끼도 굉장히 날카롭고 예민한 동물이고, 오소리 요게 또 영리해요. 그래서 이 묘일주들이, 기묘일주, 묘일주들이, 묘, 신묘 이런 일주들이 뭐 잘한다? 침 잘 놔요. 주사도 잘 놓고. 하여튼 둔한 간호사 만나면 돌잖아요. 막 수도 없이 고무줄 묶고 엉뚱한 데 찌르고 빼고 하여튼 혈관 가늘다라는 얘기 입에 달고 다니는 애들, 깝깝한 애들이 <laughs> 진짜 제대로 된 애고 막 한 방에 딱 놔주는 건데, 묘가 있는 애들이 잘 나요. 힘도 잘 놓고. 그 다음에 진 보면은 진에는 뭐가 있어요? 용이 있고 교룡이 있고 또 뭐 물고기가 있어요. 물고기가. 그 다음에 산은 드렁허리라고 논두렁, 밭두렁, 이 두렁을 허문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뱀장어처럼 생겨가지고 왕창 이렇게 그냥 예, 나도 못 봤는데.
되게 못생겼어요.
뱀장어처럼 생긴 거, 웅어 같은 것이.
뱀장어 같으면 물고기 같으면
아, 되게 못생겼어요. 예. 그 사가 드렁허리예요, 드렁허리. 그러니까 정력이 힘이 엄청 세요, 이 드렁허리가. 예. 그래서 지렁이, 뱀 이런 것들이 사에 사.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화기를 우리가 보신시켜야 되면 이런 것들을 먹는 거야. 화를 보양하려면. 아시겠죠? 난 뭐 아까 합하고 먹는 거 이런 거에 굉장히 좋아하고 반응이 빨리 오는 게 뭐냐 이거. 그 다음에 오는 우리가 말로 알고 있는데 사슴, 말, 노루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 오한데 이것들이 다 육식동물에서 초식동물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서도 힘이 아주 좋은 동물들이에요. 그 다음에 미는, 그래서 이 오화일주들이 이 색색색 강해요. 이 성교에. 이 오화는 거의 피스톤을 연상하게 하는 거야. 이 오화라는 글자가. 그다음에 미는 뭐예요? 양이죠. 그죠? 양이 굉장히 사나워요. 양이. 양이 한번 열받으면 무서워요. 그래서 우리 양이 날 때 양자 쓰잖아. 그 다음에 매, 기러기 이런 걸로 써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신은 뭐예요? 고양이, 원숭이, 긴팔 원숭이 이렇게 있어요. 유에는 꿩, 닭, 솔개 이렇게 있어요. 술에는 개, 이리, 승냥이가 있어요. 해에는 뭐가 있다? 다 돼지과예요. 근데 해를 그냥 집돼지로 생각하면 안 되고 거의 멧돼지유예요. 그래서 이 돼지들이 어떻다? 좀 퓨리어스하다. 좀 사나워요, 굉장히. 이 돼지들이 이게. 돼지가 왜 사납지? 이초 왜 사나워, 돼지가?
돼지가.
이 초식동물들은 목을 탁 물면은 파닥파닥거리면서 숨통을 끊으면 죽어요. 보통. 그리고 확 다리를 한번 탁 물면 사자가 가서 물면은 깜짝 놀래가지고 의지를 상실해버려요. 파닥 뛰지만. 돼지는 창으로 찍고 돌로 찍고 피 터져도 어떻게 죽기 살기로 덤벼들어요. 어떻게? 그것도 그냥이 아니라 뭐? 우렁찬 소리를 질러대면서 <laughs> 꽥꽥 멱다는 소리를 질러대면서 덤벼드는 게 돼지야. 내가 우리 군대에 있을 때 돼지 회식한다고 우리 여단장이 이제 돼지 한 마리를 줬는데, 제가 이제 그 여단했을 때 이제 소대장 하니까 이제 돼지 한 마리를 하사받아가지고 본부에서 그 여단하고 우리 이제 대대가 같이 있으니까 돼지 한 마리를 그 부상으로 돼지 한 마리가 나왔으니까 가져가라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돼지를 여단 본부에서 한 1km 정도를 이렇게 그런데 말 안 들어서 죽는 줄 알았어요. 겨우겨우 데려왔는데, 내가 데리고 왔는데, 돼지를, 야, 여기 돼지, 이제 돼지 이제 죽여본 사람, 도살해본 사람 손 들어보라고 하니까 애들이 저요 저요 하고 손을 드는 거야. 근데 그게 나는 몰랐는데 고참들이 신병들한테 무조건 손 들어 해가지고 그 애들이 손을 든 거야. 그래가지고 그 돼지를, 야, 이제 돼지 가서 잡아라 이러니까 그놈들이 이제 돼지를 두 마리를 데리고 가가지고 어떻게 잡을지를 모르니까 돼지 발을 묶어서 이렇게 눕혀놓고, 그 우리 연병장 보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이제 그 하수도가 이렇게 흐르잖아, 수도가. 거기다가 돼지 목을 딱 베어놓고, 그거를 톱으로 이제 목을 잘랐는데, 진짜 목 거의 다 잘릴 때까지 소리를 지르다가 <laughs> 아주 부대가 발칵 뒤집혔어요, 진짜. 그 돼지가 그 연안본부에서 소리가 들려가지고 막 난리가 났을 정도니까. 그래서 야, 저 돼지가 무섭구나 <laughs> 그런 생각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세 마리씩 배정한 게 그게 뭐라고? 36금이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것을 각각 한자로 다 써야 되는데 제가 그거 여러분들에게 쓰라고까지 하지는 않겠어요. 외우라고. 아까 12수까지는 정확하게 외우셔야 되겠어요. 자, 아까 우리 홍 대표하고 우리 아까 저기 여자분하고 다 아까 사주를 뽑았는데 거기 내 팔자도 알고 내 사주도 알잖아요. 각 지지 네 글자에 어떤 동물들이 배속되어 있는지 대강 생각하겠지, 그지? 할 수 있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오자술에서는 연지를 우리가 본이라 그랬잖아, 그죠? 그게 해면은 뭐예요? 돼지거나, 그지? 멧돼지거나 집돼지거나 하여튼 돼지과에 대해 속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일단은 알고 있어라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금충의 이름은 각 고서와 민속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이치를 앞뒤로 살펴서 내가 36것을 과거 고서 기록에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벌레를, 매미 같은 벌레를 넣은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왜 그러냐면은 매미가 뭐하죠? 탈퇴하잖아. 껍질을 벗잖아. 그러니까 그런 생태를 고려해서 넣었는데 그냥 내가 뺐다 이거야. 예? 그 왜냐하면 뱀이 자기 허물을 벗죠. 그래서 이 뱀띠나 이 뱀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허물을 벗고 변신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내 자신인데 내 자신의 배우자 글자에 사가 있으면은 배우자가 그렇게 한다라고 알면 되겠지, 그지? 그걸 잘 알아야 된다. 자식이 어떤 글자냐 이런 걸 잘 봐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또 나와 배우자 글자 관계의 동물 관계가 어떤지를 보면 육친관계가 나오겠죠. 또 월주의 동물관계 보면 나오겠지, 그지? 이렇게 잘 봐야 된다. 자, 그래서 12페이지 한번 보면은 인해는 삭, 리와 표범, 표와 호랑이, 호 이렇게 리, 표, 호가 이렇게 배정된단 말이에요. 한자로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학업 의지가 확고하고 내가 이번에 진짜 명리를 한번 이수선생을 만나서 깨겠다 하면 이거 다 암기하고 외워와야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암기하고 외우느냐? 책상에 앉아가지고 스탠드 딱 밝혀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공부는. 쪼가리를 뜯어서 어떻게 한다? 밥 먹을 때도 보고, 화장실에서도 앉아서 보고, 차 타고 갈 때도 보고, 계속 읊조리고 하는 거야. 공부는 그렇게 하는 거야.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책이 굉장히 좀 얇잖아요. 그죠? 슬림하면서도 내가 그 공부라는 거 어떤 공부를 잘하려면 결국 반복을 해야 되는데, 내가 계속 반복시켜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학습도 하고 강의도 그렇게 하겠지만, 그 다음에 다시 한글로 또 제가 나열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비는 연이다, 쥐는 서다, 복은 박쥐다, 이렇게 다시 다 정리해놓고 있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잘 살펴가지고 36금수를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아시겠어요?
예.
자, 그 다음에 15페이지. 자, 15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36금에 대한 고서의 기록은 오행대의라는 책에만 나와 있는데, 이 책에 나와 있는 우리 A4 용지로 한 장 정도가 다예요. 이 이상은 설명이 없어요. 어떤 기록에도. 자, 우리 이것을 우리 정승호 선생님 한번 읽어가면서 한번 해석해보자. <laughs>
이거 처음부터만 이렇게 첫 자부터만 이렇게 생겼으니.
자, 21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네. 21페이지 보면은 특별히 그 오행대의에서 간취할 만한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생략하면서 결국 명리 36에서 본문에서 다룰 거기 때문에 해설해 놓지 않았고 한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12수 36금수 공부했는데 다 이것이 뭐야? 12지지에 배속된 동물을 얘기했지. 근데 우리가 10간도 금수를 나누어서 배정해요. 알겠어요? 자, 어떻게 하느냐? 자, 갑은 호랑이라고 했어요. 자, 한번 보세요. 갑은 법 1, 호랑이라고 했고, 법 2에는 뭐라고 했냐면은 위, 이게 고슴도치예요. 근데 고슴도치는 앞에서 공부할 때는 뭐였냐면은 묘였어요. 묘. 그 다음에 호, 이리가 있어요. 아, 여우, 여우. 그래서 이렇게도 배청하고 저렇게도 묘에는 인묘진 할 때 묘에는 갑목이 골목이 있잖아, 그지? 거기서 따와가지고는 고슴도치에다가 배속하고, 아니면은 인목 정기를 가지고 그냥 갑목이 호랑이다 이렇게도 했는데, 이렇게도 붙일 수 있고 저렇게도 붙일 수 있는데, 결국은 어떻게 통일을 하느냐? 법 3으로 통일하면 되겠어요. 법 3으로. 세 번째로. 아시겠어요? 이게 가장 합리적이다. 자, 한번 따라해 봅시다. 자, 갑은 호. 호에 배유했는데, 갑은 호가 뭐예요?
여우.
여우예요, 여우. 그래서 우리가 팔자술에서 갑일주는 다 여우라고 생각하면 돼요. 갑일주는. 여우가 뭐, 그럼 어떤 동물이냐? 약삭빠른가? 네, 약삭빠르다는 것보다는 독립심이 강한 동물이에요. 일찍 부모 곁을 떠나요, 여우가. 그래서 갑일주는 숙명적으로 어떻게 한다? 양부모가 온전해도 공부할 때 어떻게 한다? 전학 가서 공부하고 혼자서 하숙하고 기숙하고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여우라서 그래. 아시겠어요? 자, 을일주는 초라 그랬는데 초가 뭐지? 담비 같은 거예요. 오소리 담비 같은 거예요. 자, 병은 좀 이따 다시 공부하니까 병은 록이라 그랬어요. 병이 뭐라 그랬지? 사슴이에요. 사슴. 자, 사슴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아스팔트에서 그 미국 같은 데 가면은 아스팔트 쫙 가다 보면 사슴이 막 도로에 막 뛰쳐나와 있는데 밤에 헤드라이트로 사슴 눈 번쩍하면 사슴 눈이 이렇게 동물 눈이 딱 보이잖아요. 그죠? 다른 동물들은 다 도망가요. 사슴은 안 도망가요. 이 대책 없이 이게 대찬 게 또 사슴의 속성이 있어요. 병일주들이. 예? 그 다음에 정은 뭐냐면은 뭐예요? 정은 노루. 노루예요. 장이 노루인데 노루는 어때요? 무슨 동물이에요?
겁 많은.
겁이 많아요. 노루는. 예, 겉으로 강한 척해도 아, 이놈은 겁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더 세게 나가면 <laughs> 정은 오그라들어. 알겠어요? 그 다음에 무는 표범이에요. 표범. 그 다음에 기토는 이 무토일주들은 특징이 있어요. 이 표범이 우리가 이게 발톱이 날카롭잖아, 그지?
네.
응? 자, 우리가 무토는 뭐 온건하고 굳건하고 뭐 온중하고 후중하고 무토일주의 속성이 이렇다는데 우리는 지금 동물에 비유하잖아요, 그죠?
네.
동물의 특징이 뭐냐? 무토는 공정하고 이런 인사인데 건들지 않으면 좋아요. 건들면은 굉장히 표독스러워져요. 무토일주들은 건들면은, 알겠어요? 자기를 건들면은. 자, 기토일주는 뭐라고? 해. 해가 뭐지? 개, 개. 경은 까마귀예요. 예, 경일주들은 까마귀는 뭐예요? 오합지졸이라 그러잖아요. 경일주들은 이 조직 잘 구축해서 못하고 거의 뭐예요? 우리 일본말로 뭐라고 하잖아. 혼자서 다니는 애들이. 독고다이같이. 경은 그래요. 그 다음에 신은 취, 껑이에요, 껑. 겁 많지? 굉장히 겁 많은데, 이 꽁도 말이지, 이거 매가 말이야, 꽁을 덮치다가 말이야, 꽁한테 이거 당해가지고 죽은 매도 있어요. 사냥꾼들이 그러면 막 숨어가지고 발버둥 치다가 매를 그냥 다 쳐가지고 매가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 꽁이. 그러니까 이 신금일주는 굉장히 겁도 많고 무섭고 예리한데, 한번 딱 마음에 복수 칼을 갈면은 그래서 우리 교도소에 가면 여자수들 굉장히 착하고 심성 바른데 보면 남편 죽여서 들어오고 그랬거든. 그게 심해요, 그게. <laughs> 그렇죠. 그 다음에 임은 제비예요, 제비. 왜 제비인지는 뭐 어디 가가지고 뭐 수작 걸고 뭐 춤추고 그래 제비가 아니라 <laughs> 제비인 이유가 있고, 개는 박쥐예요, 박쥐. 응? 왜 개를 박쥐에 비유하냐. 자, 어쨌든 십간에 배속된 동물은 다 36금수에서 온 거지, 그지? 36금수를 잘 알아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여러분 저하고 다음 시간까지 36금수, 36마리의 동물에 대해서 나하고 지금부터 치밀하게 공부해 가는 거예요, 재미를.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사주를 볼 때 딴 거는 지금 다 모르고, 아직 신사갑작도 모르고, 격국용신도 공부 안 하고 다 안 하지만은 뭐는 보여야 된다? 동물들은 보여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 동물들을 실전에서 그럼 출소한 사람 있냐 없냐? 없어요, 대한민국에. 여러분들은 아주 유명한 그 동물사주학자가 될 수 있어요. 잘하면 아시겠죠? 자, 자기를 한번 읽어보겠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쓴 글인데 우리 이초가 자기 한번 읽어보죠. 그죠? 자기 23페이지 3분 남았어? 좀 쉬었다 합시다. 5분 쉬었다 합시다.